근데 형님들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쌈용입니다 캐리 몸빵이랑 어떤 거 같아? 약하다고? 아니 솔직히 말해봐. 그냥 내가 플레이한 거 보면 딱 알 거 아니야. 아 내가 예상했던 이제 답변은 뭐냐면은, 아 그래도 쌈용이 뭐 구데기 캐릭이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뭐 괜찮아, 쌈용은 아직까지는 괜찮아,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으면은 제가 이제 뭐라고 답변을 하려고 했냐면은, 그래서 형님들 제가 귀걸이도 아직 오짜리고 아가시온도 희귀가 하나도 없고 변신도 하나도 안 뽑았습니다. 나중을 위해서 이렇게 이제 말을 하려고 했는데, 아이씨 뭐야. 제가 이거는 제 개인적인 버릇인데 어떤 버릇이냐면, 아이온 하셨던 분, 아이온으로 비하거나 다른 게임으로 비하면은 저는 게임을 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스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. 상대방도 스킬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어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상대방이랑 일 대일을 하잖아. 그럼 나 스킬 두 개를 안 써요. 두 개를 안 쓰고 스킬 세 개로, 세 개로만 싸움을 하거든? 근데 상대방은 다섯 개로만 싸움을 하잖아. 그러다가 내가 지거나 비등비등하게 싸워. 그러다가 이제 중요할 때, 중요할 때 내가 이제, 아, 씨, 내가 저렇게 무조건 잡아야겠다 할 때 내가 스킬 다섯 개를 다 써. 그럼 아주 쉽게 이길 수 있거든. 약간 좀 그런 식으로 내가 게임을 해요. 그래서 지금 아가시온이랑 변신이랑 이런 거를 내가 지금 비장의 무기로 생각하고 지금 안 하고 있단 말이야. 스펙업을. 처음부터 다섯 개 쓰면 이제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, 물론 좋긴 하겠는데, 아이 뭔 소리인지 이해 못했, 못했, 못했어요? 아따. 아 내가 설명을 잘못했나봐. 그러니까 형님들 잘 봐, 잘 들어봐. 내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을 때 비장의 무기를 가지고 있는 거지. 예를 들어서 내가 맞추고 싶은 거 다 맞추고 내가 원하는 스펙을 맞춘 상태에서 도저히 안 되겠는데 했을 때 답이 없잖아. 근데 난 지금은 답이 있잖아. 그래서 기분이 좋아. 나 돈 아니야, 나 돈 쓰는 거 아깝지 않아. 만약 이거 해가지고 방어구 하나도 안 나오면은 나 잠 못 잘 것 같은데 어떡하냐. 자 일단은 방어구를 제작을 한번 해볼 건데, 방어구 상자로 일단 삼만 육천 다이아 들어갔어요. 방어구 상자 하나만 기대합니다. 제가 아직 잠을 못 잤는데 아주 잠을 잘 잘 것 같고요. 다섯 번 도전할 수 있네. 다섯 번 갑니다. 가자! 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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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!
어? 어, 씨. 오, 뭐야? 오! 나 이에스에스 눌렀는데! 나이스. 삼만 육천 다이아로 하나. 상위 아니면 투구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. 제발 장갑 부츠 꺼져 제발. 하나, 둘, 셋. 뭐 나왔어? 뭐야? 나 안 봤어. 나 안 봤어. 진짜 뭐 나 안 나왔어. 나 아이씨.
사장님, 미스릴 벨트 있잖아요.
자, 한 방에 오. 한 방에 오 되면 용서해줄게. 제발.
칠짜리 만들려다 파
제이.
아니 오짜리를 원래 끼고 있었고.
괜찮아. 원래 원래 두 번 성공하면 돼요. 자, 하나, 둘, 셋. 제발. 제발! 그렇지! 좋았어! 자, 여기서 이제 세 명의 돌로 콘, 데미지 리더, 근거리 치명타 저항 아니면 원거리 치명타 아니면 방어력. 자, 갑니다. 제발! 잠깐만요. 이 각인이라 재수가 없어. 비각인으로. 어.
Nope.
어. 내 비상금 있지롱. 일단 들어가 있어. 아, 상위나 투구 둘 중에 하나가 나와야 돼.